제가 예전에 다루었던 나쁜 사람들 중에는 보니와 클라이드라는 커플이 있었습니다. 1930년대 미국에서 변두리 주유소 같은 곳을 털고 다녔던 막장 인생의 커플이었지만 대공황과 금주령으로 정부의 불만을 품은 시민들 중에는 자유롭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환상을 가진 이들도 있었습니다. 정작 이 커플 때문에 변두리의 가게를 갖고 있던 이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경찰관 9명이 살해됐음에도 어떤 이들은 그들을 세상에 맞서는 의적이라 불렀죠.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와 같은 그들의 범죄를 미화한 영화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영국에 사는 조안나 데니 역시 이 커플을 동경했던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처럼 되기 위해 살인을 저지른 나쁜 사람이었죠. 1982년 8월에 영국 하트퍼드셔주의 남부 도시 세인트 올번스에서 태어난 조안나는 평범한 가정에서 평범하게 자란 여성이었습니다. 경비원이었던 아버지와 마켓 직원이었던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부족함 없이 서로를 위해주는 가족 사이에서 행복을 느끼며 자랐던 그녀는 예의 바른 태도를 가진 사랑스러운 딸이었다고 합니다. 좋은 직업을 가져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딸이 되고 싶다는 꿈을 키웠던 그녀였지만 10대가 되었을 무렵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사춘기가 크게 와 학교를 자주 빼먹고 불량스러운 이들과 어울리며 술과 마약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부모님은 갑작스럽게 변한 딸을 달래도 보고 억압해 보기도 했지만 오히려 그녀는 더 거세게 반항하며 15살에는 결국 학교를 중퇴하고 말았죠. 가출까지 하며 평소 어울리던 존이라는 남성의 집에서 지냈던 그녀는 집으로 돌아오라는 부모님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쾌락만을 쫓았습니다. 2년 뒤 그녀는 딸을 낳았는데 존이나 그녀나 일하는 것을 싫어했기에 제대로 된 육아는 힘들었습니다. 거기에 정부 지원금이나 그녀의 부모님이 주는 돈은 모두 술과 마약으로 소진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다른 남성과 바람을 피우다 존에게 걸렸고 그는 화를 내며 딸을 데리고 다른 지역으로 떠났습니다. 조안나는 그를 사랑하긴 했나 봅니다. 그를 찾아가 술도 자제하고 바람도 피우지 않겠다고 약속하며 다시 함께 살게 되었으니깐요. 일자리를 구해 생애 처음으로 일을 하기도 하는 등 그녀는 철부지였던 10대를 벗어나 책임을 지는 어른이 되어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다시 그녀는 술에 빠졌습니다. 심지어 주급을 돈 대신 술로 받기도 했죠. 취한 상태로 딸에게 상처 입히던 그녀를 존이 말렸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존과 딸 앞에서 사라졌고 1년 6개월 뒤 돌아왔습니다.
그녀가 사라졌을 당시 그는 차라리 잘된 거라며 실종신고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어디 있었냐는 그의 질문에 그녀는 감옥과 정신병원에 있었다고 답했죠. 존은 자기를 받아달라고 애원하는 그녀를 쫓을 수 없어 금주를 하는 조건으로 받아들였고 이번에도 그녀는 굳게 다짐했는지 3년 동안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둘 사이에서 둘째 딸이 태어났을 무렵 그녀는 다시 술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술버릇은 더 고약해져 종종 그녀는 자기 몸에 스스로 상처를 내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존에게 칼을 보여주며 누군가를 죽이고 싶다는 말을 하기도 했죠. 갈수록 험악해지는 조안나를 피해 그는 결국 두 딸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다시는 그녀가 찾지 못하도록 행선지도 알려주지 않았죠. 그가 사라지자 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술을 마시고 싶었지만 돈은 없고 그렇다고 노동은 하기 싫었던 그녀는 매춘을 하며 거리를 방황했고 그렇게 그녀의 인생은 밑바닥을 향해 가고 있었죠. 2012년에 그녀는 폭행을 일으켜 14주 동안 수감됐는데 석방되기 전 받은 정신과 진단에서 우울증, 강박장애 및 반사회적 장애를 갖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저 형식적인 검사였기에 그녀는 어떠한 상담이나 치료도 받지 않고 바로 풀려났다고 합니다. 감옥을 나온 뒤 정처 없이 떠돌던 그녀는 케임브리지셔에서 렌탈하우스를 운영하는 부동산 업자 케빈을 만났습니다. 월세를 내지 않는 입주자를 위협해 돈을 받아내는 대가로 무일푼이었던 그녀는 케빈이 운영하는 렌탈하우스에서 머무를 수 있었죠. 그녀는 자기를 성폭행한 친아버지를 살해한 뒤 감옥에 있다 나온 거라는 거짓말로 그의 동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거주지가 정해지자 그녀는 게리라는 남성을 동네로 불러 함께 어울리고 다녔습니다. 그는 과거 여러 범죄를 일으켜 감옥을 들락거린 인물로 동료 죄수가 살해될 때 망을 보다 걸려 재판을 받기도 했던 나쁜 사람이었죠. 둘이 어떻게 만났고 어떤 관계인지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확실한 것은 게리가 조안나를 추종했다는 것입니다. 2013년 3월에 그녀가 루카즈라는 남성을 살해했을 때 유기를 도와주었던 것이 그였으니깐요. 조안나는 노숙자 쉼터에서 만난 루카즈를 유혹. 며칠 뒤 그녀로부터 자기와 관계를 갖고 싶으면 찾아오라는 문자를 받은 그는 그날 돈을 인출해 그녀가 머물던 렌탈하우스로 갔고 거기서 살해되었습니다. 당시 위층에서 자다 소란 때문에 내려온 게리에게 그녀는 유기를 도와달라고 했고 그는 군말 없이 그녀를 도왔습니다. 훗날 그는 과거 전적 때문에 자기도 의심받을지 몰라 신고하는 대신 그녀를 도왔다고 주장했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범행이 끝나고 도주 중 그녀와 찍은 사진에서 그는 매우 행복해 보였거든요. 다시 첫 범행 당시로 돌아와 유기를 하려면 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한 둘은 우선 루카즈를 렌탈하우스 뒤편에 있는 쓰레기통에 숨겼습니다.
작업이 끝나자 왜 그랬냐고 묻는 게리에게 조안나는 그저 흥미가 생겨 그리고 자신의 재미를 위해서라고 말하며 웃었다고 합니다. 일반인들은 절대 이해하기 힘든 그녀의 범행 동기. 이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녀는 루카즈를 먼 곳에 유기하기 위해 렌탈하우스의 주인인 케빈에게 살인 사실을 밝히며 차를 살 돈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당시 케빈은 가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관계를 맺고 있는, 즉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는데 그녀의 매력에 빠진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녀에게 차를 살 정도의 돈을 마련해 건네주었습니다. 이유를 모르는 이유는 이를 알고 있는 케빈이 며칠 뒤 그녀의 세 번째 희생자가 되었기 때문이었죠. 네, 세 번째 희생자가 맞습니다. 그를 살해하기 몇 시간 전 그녀는 채프먼이라는 남성을 먼저 살해했거든요. 평소 조안나는 housemate 중 한 명인 은퇴한 해군 채프먼을 매우 싫어했습니다. 둘 사이에 뭔가 문제가 있다거나 싸움이 있었던 것도 아닌 듯한데 이상하게도 그녀는 그를 싫어했죠. 이미 첫 살인도 저질러 아무것도 무서운 것이 없었던, 오히려 자신의 범행을 자랑스러워했던 그녀는 그해 3월 29일에 평소 싫어했던 채프먼을 살해했고 같은 날 저녁 케빈 역시 살해했습니다. 둘을 유기할 당시 손이 더 필요하다고 느낀 그녀는 평소 친했던 housemate 레슬리를 끌어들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조안나의 범행은 그리 오래가지 않아 들통났습니다. 이날 귀가하지 않는 남편을 걱정해 신고한 케빈의 아내가 경찰에게 불륜 상대인 그녀가 의심스럽다는 이야기를 꺼냈거든요. 그녀는 남편의 불륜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몇 시간 뒤 불에 탄 그의 차가 발견되자 경찰은 단순 실종 사건이 아니라 여기며 조사를 강화했습니다. 경찰에게 그녀가 의심스럽다는 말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던 케빈의 아내는 남편의 렌탈하우스 중 비어있는 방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분명 그곳은 입주자가 없는 방이었기에 이상함을 느낀 그녀는 경찰을 불렀고 방으로 들어간 경찰은 강한 표백제 냄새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지우려고 노력했지만 미처 지우지 못한 군데군데 남아있는 혈은 이 방은 케빈이 조안나와 잠자리를 가질 때 가끔 사용했던 곳으로 이날 그가 살해당한 장소이기도 했죠. 범행 현장임을 알아차린 경찰은 지역을 봉쇄하고 사라진 조안나와 게리, 레슬리를 수배했습니다. 얼마 뒤 레슬리가 먼저 체포됐는데 그는 조안나의 협박에 가까운 부탁으로 자기는 유기만 도운 것이라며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3월 29일에 그는 화장실을 나오다가 조안나와 부딪혔는데 그녀가 좀 도와달라고 해서 함께 간 방에는 사망한 채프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를 돕지 않으면 자신도 그리 되리라 생각한 그는 몇 시간 뒤 살해된 케빈의 유기와 그의 자동차를 불태우는 것까지 도와주었죠.
조안나와 게리가 함께 도망갔다는 말을 들은 경찰은 보안 카메라에 잡힌 영상을 토대로 그들이 타고 간 차의 행방을 쫓았습니다. 이 시기 둘은 행선지도 정하지 않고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훔친 카메라로 익살스러운 사진을 찍는 등 도저히 도망자라고 생각되지 않는 행동을 하고 다녔습니다. 선망의 대상이었던 보니와 클라이드가 9명을 살해한 것처럼 자기도 6명을 더 살해하기로 결심한 그녀는 지역을 돌아다니며 2명의 남성을 공격했지만 다행히 2명 다 빨리 병원으로 옮겨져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살아남은 남성이 그녀의 얼굴에 있는 문신을 기억해 경찰은 조안나의 위치를 알 수 있었고 두 번째 남성을 공격한 헤리퍼드 인근에서 홀로 가게에 있던 그녀를 체포, 1시간 뒤 인근에 있던 게리까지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2013년 11월에 열린 재판에서 조안나는 3건의 살인과 2건의 살인 미수에 대해 인정. 2014년 2월 28일에 재판부는 그녀를 잔인하고 계산적이며 이기적이고 조작적인 연쇄살인범이라고 부르며 그녀를 절대 석방해서는 안 된다는 추가 조항과 함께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영국에서 가석방 가능성 없는 종신형을 받은 세 번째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범행을 적극적으로 도왔던 게리는 최소 19년 뒤 가석방 가능한 종신형을, 마지못해 도왔다는 레슬리는 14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죠. 현재 더럼주에 위치한 로우 뉴튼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그녀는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는지 다른 수감자를 위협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흥미와 자신의 재미를 위해 살인을 저질렀다는 조안나. 그녀의 범행 동기에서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한 사건을 떠올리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